자기 인식을 정확하게 할 수 있을 때 내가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내 분수에 맞는 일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나에게 그런 역량이 없는데 내 욕심에 따라서 남이 하는 것이 좋아 보이니까 그걸 하면 결국은 내가 불행해지고 내가 그 일을 함으로써 다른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불행해지고 내가 속해 있는 조직도 불행해집니다. 저성과자냐 고성과자냐를 구별해서 고성과자를 우대하고 저성과자를 우대하지 않고 내쫓겠다는 그런 발상으로 시작하는 순간 이것은 또다시 군국주의 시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내가 역량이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타고난 재능이 좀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자기가 잘 맞는 곳을 찾아가서 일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제 고역량군, 응? 그러니까 말하자면 높은 역량 요소들을 가지고 있는 이제 말하자면 재능 있는 사람들, 기업에서 꼭 필요로 하는 사람들, 고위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고위공직자에 부합하는 사람들, 인사에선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할까? 자기가 타고난 재능, 역량들이 이것이 내 거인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내가 부모로부터 뱃속에서 막 졸라가지고 노력을 해가지고 내가 이런 영재성을 받았고 이런 성취지향성을 받았고 이랬느냐는 거예요. 이러지 않았잖아. 그냥 우연히 그냥 받은 거예요. 내가 태어날 때 나에게 그렇게 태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노력을 해서 뭔가 이루었다면 그것은 내 노력도 일부 있지만 사회가 나에게 부여해준, 우연히 역사 속에서 지금 나의 재능을 좋게 부여해준 이 사회에 고마워해야 할 일들인 거예요. 그래서 일부 내 노력도 있지만 내 노력을 넘어서서 이렇게 성취한 어떤 것들은 사회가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하는 사회적인 공감대가 만들어져야 돼요. 이것은 그래서 성취예측 모형은 그런 점에서도 아주 중요한 사회 혁신의 한 출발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